베트남과 EU 5천만 유로 협정 체결, 친환경, 디지털 인력 양성 전략 완전 분석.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베트남과 유럽연합이 친환경 및 디지털 인력 양성을 위해 5천만 유로, 약 5,900만 달러 규모의 협정을 체결한 소식을 자세히 다룹니다. 이 협정은 단순한 교육 투자 협약을 넘어 베트남의 미래 경제 구조 전환과 지속 가능성 확대를 겨냥한 전략적 협력이자 노동시장과 산업구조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이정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협정의 배경과 목적, 5천만 유로의 구성과 투자 방향, 베트남이 직면한 인력 수요 현실, 정책적 산업적 의미, 향후 기대 효과와 리스크까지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부 협정의 배경, 왜 지금인가? 베트남은 빠른 경제 성장과 산업 구조 변화를 통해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주목받는 투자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전환, 친환경 기술, 재생에너지, 반도체 AI 같은 첨단 산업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고급 인력 부족이 지속되는 상황입니다. 디지털 및 녹색 전환 관련 기술 인력 수요는 연간 수만 명 이상으로 추정되지만 공급 능력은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정부도 이를 인정하고 있으며 국제 협력을 통해 국제 수준의 교육훈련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베트남 교육훈련부와 EU는 직업교육훈련이하 VETVET 프로그램에 공동 투자하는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2부 5천만 유로 협정의 핵심 내용. 이번 협정의 전체 예산은 5천만 유로 약 5,900만 달러 이상로 구성됩니다. 이 중 EU가 약 4천만 유로를 기여하며 독일 정부가 1천만 유로, 프랑스 정부가 50만 유로를 추가 지원하는 구조입니다. 유럽 외교 서비스 협력 프로그램은 향후 5년 이상 진행될 예정이며 핵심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업교육훈련 체계의 현대화, 교육 품질, 접근성 향상, 기업과 교육기관의 연계 강화, 녹색 기술 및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도입, 기술 직업 교육 관리 효율성 제고, 지속 가능한 취업 지원 및 기업 현장 훈련 확대. 단순 자금 지원이 아닌 교육 시스템 전환과 실질적 현장 훈련 연결이 핵심입니다. 3부 베트남의 인력 수요 현실. 베트남은 지금까지 제조업 중심의 성장에서 디지털 경제, 재생에너지, 친환경 산업, 자동화, AI 기반 산업 등으로 빠르게 산업 구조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인력 수급은 여전히 어려운 실정입니다.
예를 들어 정보기술 및 디지털 산업에서 요구되는 엔지니어 수는 연간 수만 명 수준이지만 실제 공급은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는 향후 노동시장에서 심각한 인력 미스매치를 초래할 위험이 있으며 산업 경쟁력 확보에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4부. 정책적 경제적 의미. 이번 협정 체결은 단순한 교육 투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노동시장 성숙과 일자리 창출. 정부는 기술 인력 양성을 통해 노동시장 전반의 기술 수준, 생산성, 임금 구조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산업 경쟁력 강화. 디지털 및 친환경 산업의 국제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고급 기술 인력이 필수입니다. 이 협정은 그 밑바탕을 마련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EU와 베트남 전략적 협력 강화. EU는 베트남의 주요 외부 파트너로서 자유무역협정 EVFTA 이후 경제교육기술 협력 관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층적 협력 체계는 양측 모두에게 장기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5부. 기대 효과와 향후 과제. 이번 협정이 실질적으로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교육기관과 산업 현장의 연계 강화, 기술 교육 커리큘럼의 국제 표준화, 교육 인프라 확충과 접근성 개선, 기업, 정부, 교육기관의 지속 협력 구조 수립. 하지만 이 협정이 베트남의 노동시장, 산업구조, 국가 경쟁력에 긍정적 영향을 줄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오늘은 베트남과 EU가 체결한 친환경, 디지털 인력 양성 5천만 유로 협정의 핵심 내용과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이 협력은 단순한 교육 투자 이상의 베트남의 미래 경쟁력 강화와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관련 교육, 기술 일자리 정책의 실제 현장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